만트럭 구 점 오 톤 후축 윙바디 구매문의 공일공 팔이삼공 삼삼팔팔. 신바람 트럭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 물품 만트럭 구 점 오 톤 후축 윙바디 판매합니다. 연식 이십일 년 일월 주행거리 삼십칠만 킬로미터 마력 이백구십. 옵션 오토 냉장고. 길이 별표 높이 별표 폭 구 미터 칠십 별 이오오 별 이삼팔. 판매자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일. 판매금액 문의. 최선을 다하는 엄부장입니다. 편하게 연락주세요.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팔이삼공 삼삼팔팔. 만트럭 구 점 오 톤 후축 윙바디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신바람 즐거운 쇼핑. 신바람 농업 네트워크에서는 믿고 구매하실 수 있도록 쇼핑 코너를 운영 중입니다. 신바람 쇼핑몰 주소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신바람 닷컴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